최근 국회 보건 분야 국정감사에서는 만 65세 이상 대상포진 무료접종 대책에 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어르신 상대로 하는 대상포진 무료접종 정책을 빨리 좀 만들어달라는 한 국회의원의 요청이 있었는데요. 이에 질병청장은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서 결과가 나오는 대로 절차대로 진행하겠다는 답변을 내놨습니다. 정부도 검토는 하고 있지만 예산이 많이 드는 만큼 정책 결정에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가을, 겨울 환절기에 접어들면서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셔야 하는 어르신분들을 위한 만 65세 이상 의료, 보건 혜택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5가지 정도 되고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바로 보러 가시죠. 먼저 최근 백신 수급이 어렵고 가격도 15에서 40만 원에 이른다는 대상포진 접종을 어르신분들께 지원해주는 지자체들이 있습니다. 최근 9월, 10월 보도된 보도자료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서울 노원구는 75세 이상에게 무료 지원, 성동구는 65세 이상에게 무료 지원, 강남구 서초구는 취약계층 만 65세 이상에게 무료 지원, 고흥군은 65세 이상에게 무료 지원, 안동시는 취약계층에게 17만원 지원, 단양군은 80세 이상 대상포진 무료 접종, 울주군은 60세 이상 기초수급자 무료 지원, 경남 고성군은 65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무료, 전주시는 65세 이상 기초수급자 무료, 경기 포천시는 65세 이상 대상포진 무료가 11월에 접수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강진군은 50세 이상 대상포진 무료, 인천 남동구는 75세 이상 무료로 지원을 합니다. 이렇게 전국 각 지자체에서 각각 다른 조건으로 어르신분들에게 대상포진 무료 지원 또는 일부 지원을 하고 있고요. 예산 소진 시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이 사는 지역 보건소에 문의하셔서 어르신 대상포진 지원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본인이 지원 대상에 포함된다면 꼭 대상포진 예방접종 지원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10월부터 12월은 만 65세 이상 무료 독감 백신 접종 기간입니다. 만 65세 이상이면 독감 예방접종이 무료인 건 다들 알고 계시죠? 면역력이 뚝 떨어지는 환절기 기간이니 독감 예방접종 꼭 한번 신청을 하시고요. 보건소나 가까운 보건소 지정 병의원에 가시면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꼭 무료로 해주는 곳에서만 받으시고요. 여기에 더하여 코로나 예방주사도 올해 무료가 되었습니다. 코로나 백신의 경우도 65세 이상이면 1년에 1회 누구나 무료로 접종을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여 주시고, 독감 백신 접종과 함께 코로나 백신 접종도 같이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11월이 되면 건강보험료가 소득과 재산에 따라 재조정이 되는데요. 만 65세 이상 또는 만 70세 이상 어르신들 중 일부는 건강보험료 감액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만 65세 이상 노인이 있는 세대면 재산과 소득이 적은 분들의 경우 10%에서 30% 건강보험료 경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70세 이상 노인 가입자만 있는 세대의 경우 연소득 360만 원 이하, 과표재산 1억 3,500만 원 이하이면 건강보험료 30% 경감을 해준다고 합니다. 보통은 자동 적용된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건강보험공단 문의를 통해 본인이 대상이 되는지, 대상이 된다면 혜택을 적용받고 있는지 전화 문의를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정부에서 무려 10조 이상 지원을 해주고 100만 명 이상이 혜택을 보고 있는 보건의료 정책이 있는데요. 바로 장기요양보험제도입니다. 장기요양보험제도는 돌봄이 필요한 노인에게 연간 1인당 최대 1,300만 원에서 2,200만 원까지 돌봄 비용을 지원해주는 제도인데요. 신청은 건강보험공단에 신청이 가능하며 65세 이상이거나 65세 미만의 노인성 질병을 가진 사람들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보통 장기요양보험 혜택을 받게 되면 나에게 필요한 혜택을 골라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몸이 불편하신 부모님을 대신 3시간 정도 돌봐줄 요양선생님을 집으로 불러 조금의 휴식을 취할 수도 있고 부모님 케어에 필요한 다양한 제품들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요양보험을 사용하는 사람들 중에 단 10%만 알고 있는 꿀 정보가 있는데요. 바로 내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지내며 돌보기만 해도 국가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가족요양제도가 있습니다. 가족요양은 장기요양보험제도를 이용하는 100만 명 중 10만 명 정도만 이용하고 있는 혜택이라 아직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데요. 이 10%의 분들은 내 부모님 또는 가족을 돌보기만 해도 국가로부터 지원금을 받게 됩니다. 연간 최대 1,116만 원 정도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가족요양은 장기요양보험을 이용하는 사람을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있는 가족이 케어할 경우 돌봄에 경제적인 보탬이 되도록 국가가 지원하는 제도이고요. 자격증 취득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데요. 요양보호사 자격증은 합격률과 취업률이 높아 국민 자격증이라고 불릴 정도로 자격증 취득 난이도가 낮은 자격증이고요. 현재는 240시간 교육을 받으면 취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앞으로는 취득이 점점 어려워질 것이라고 하니 최대한 빨리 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장기 요양보험 신청부터 요양보호사 자격증 취득까지 어디서부터 어떻게 알아봐야 할지 막막하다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을 위해 무료 상담 서비스를 해주는 곳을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장기 요양보험 상담부터 가족요양, 요양보호사 자격증 취득 상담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케어링이라는 곳입니다. 워낙 유명한 곳이라서 들어보신 적 있을 수도 있어요. 장기 요양보험 상담도 도와드리고 신청이 어려운 경우 신청 절차도 도와드린다고 하는데요. 중요한 건 상담 비용이 전혀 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족요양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데요. 전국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급여를 받을 수 있는 곳이라고도 합니다. 요양급여의 경우 국가에서 센터를 통해 지급하게 되는데 센터마다 지급하는 금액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케어링은 보다 많은 급여를 지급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전국에서 가장 높은 수준인 월 93만 원을 지급하고 이 밖에도 병원 예약을 도와주는 서비스나 건강 관련된 상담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서비스도 추가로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케어링은 보건복지부 예비 사회적 기업으로 선정된 기업으로 요양보호사분들에게는 최소한의 수수료만 떼고 여러분이 최대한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며 가족요양, 장기요양보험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컨설팅과 전문 상담을 도와주는 업체입니다. 상담 전화번호는 1522-6585인데요. 가족요양, 장기요양보험 상담, 요양보호사 자격증 상담 등 어떤 궁금증이든 무료 상담이 가능하며 전화하면 1대1 전문 사회복지사가 배정되어 궁금증을 해결해 준다고 합니다. 따라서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전화해서 정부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오늘은 하반기 어르신 의료보건 관련 혜택을 말씀드리고 도움이 될 만한 정부 정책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하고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